육친관계, 그다음 육신과 십성 또는 십신 이거거든요. 그게 다예요, 사실은. 근데 그게 다인데 지금 책에 없는 내용을 내가 또 중간중간에 해드리는데 이것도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원래는 책에 삽입해야 되는데 안 하고 중간중간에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그래서 중급에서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십신적 관계, 그죠? 만들어지는 거, 의회가 만들어진다는 것과, 그다음 그걸 통해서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시간까지 하면서 다 말씀드린 것들이거든요. 드린 건데 우리가 추가적으로 더 해야 되는 내용이 뭐냐면 그 육신과 십성에 대한 성격, 그 십성이 우리인데 주는 성격적으로 미치는 영향, 그죠? 예를 들어서 정재라면 정재가 있는 사람의 성격은 정재로 표현하면 어떨까요? 정확하잖아요. 꼬박꼬박하고 착착 맞춰서 정확하고 남한테 실수 안 하려고 이런 나한테 정재가 있다라면 내 성격이 그렇게 미친다는 거죠. 이제 그러한 것들도 이제 이해하셔야 되고, 그다음 정재라는 것이 사회적으로는 미치는 거는 우리 재물로 활용하잖아요. 정재는 정확한 재물, 꼬박꼬박 벌어지는 정확한 재물, 이제 이런 걸 이야기하더라라는 것과, 또 그다음에 그 특성, 지금 여기 있는 특성이라는 게, 그 특성이라는 게 성격과 뭐 이제 여러 가지로 사회적으로 쓰여지는 어떤 그런 것들을 말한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그걸 이제 참 제가 프린트물을 두 장씩 드린 거 있잖아요. 요걸 참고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가장 이제 그러니까 중급은 그걸 참고하시면서 그 74쪽에 70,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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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 질문 조금 드리고 갈게요. 조금 전에 내년에 병오년인데, 그지?
예, 예, 예,
병오 뭐 일간하고 상관없이 병오도 일주예요. 남자인데 병오 일주인데 시천간에 경이 있거든요.
예,
그럼 아까 선생님 저기 내년에도 병오년이 오잖아, 그지?
그렇죠. 예,
그러면 남자한테 편재가 경이 편재거든요.
예.
병오 일주한테는. 병오 일주한테 남자 병오 일주면은 경이 편재거든요.
병오일주에 시에 경금을 띄워놨다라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요 관계가 편재인데, 예, 예, 내년에 또 이제 병오가 오는 거죠.
시천간에. 편재입니다. 그 내년에 병오년이 오잖아, 그럼 그지? 예, 조금 전에 이제 선생님 경일간이 이제 내년에 병오년에 이제 뭐 하여튼 뭐 이야기 하셨는데, 그 시천간에 그런 남자 사주에 시천간에 경이 있으면은 편재가 아버지 아닌가요?
예, 예. 여러 가지죠.
남자한테 아버지 아니에요?
아버지라고만 탁 꼬집었으면 아버지도 맞죠.
그럼 남자한테 아버지는 편재 맞지 않나요?
예.
그러면
남자한테서도 아버지고 여자한테서도 아버지죠.
그렇죠, 그렇죠. 여자도 아버지고 쟤는 무조건 남자한테는 여자는 아버지잖아, 그죠?
예.
그럼 편재면은 내년에 병오년이 오면은 그 경이 이제 충을 하는데, 그죠?
편재의 타격이 입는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편재 그러면 그 편재면은 뭐 어떻게 해석해요? 아버지도 충당하고 뭐 부인도 충당하고 뭐 정재가 없으면 편재도 부인으로 볼 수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어떻게 같이 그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아버지도 충당하고
그리고 아버지도 될 수도 있고 또 뭐 부인한테도 될 수도 있고 또 위치가 이 자식에 있는 위치니까 자식에 있는 위치, 예.
아내도 예, 자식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럼 뭐 육친적으로 봤을 때는 아버지나 또 부인이겠죠. 예.
그 정재가 있으면은 정재가 부인인데 정재가 없으면 편재도 부인으로 봅니까?
그렇죠. 그런데 정재 편재가 다 있다면 또 어떤가요?
그러니 그건 편재는 애인이잖아요.
내가 <laughs> 그렇지. 내가 예, 예.
애인이 충당한다 그 말이죠.
자, 그러려면 어떤 상황?
네.
요 기운이 또 오니까 그에 대한 기운은 아주 막강해진다고 봐야 되겠죠.
예, 예. 네.
그죠? 그 기운이 여기서 이제 이 플러스 되니까 이제 요거는 이제 더 내가 공격하다기보다는 내보다 더 센 것이 이미 같이 때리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럼 여기는 육친적으로 봤을 때는 아버지도 될 수 있고 또 부인도 될 수 있고, 그죠? 상당히 그 관계가 힘들어지다라는 거죠. 이쪽 입장에서 보면 나 때문에 힘들어지다라는 거잖아요. 내가 그 힘을 입었어.
힘 올라가 있는데 또 운에서도 또 힘을 그 경이 한마디로 깨지는 그런 건데 그 충이라 하는 건 선생님.
그러니까, 그렇죠. 자, 야가 오면 야는 나한테서는 뭡니까? 비견이잖아.
예.
그러니까 나와 비견 나일 수도 있고, 그죠? 또 다른 나잖아. 나와 같은 형제일 수도 있고. 그래서 나로 보면 되고, 여기서 나로 인해서 이 사람들이 힘들다라는 거잖아요. 그런 거죠. 자, 또 보면 또 사유성으로 보면 어떻게 쓰이지? 큰 재물로 쓰입니다. 그죠? 큰 재물로 쓰이잖아요. 나 때문에 부인이 굉장히 힘들 수가 있고, 나 때문에 아버지도 굉장히 힘들 수가 있고, 그런
충이 다 나쁜 건 아니잖아요, 선생님. 충은 나쁜 건 아니잖아요.
충 막아야, 충 자체는 나쁘죠. 내가 충격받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잘 되고 못 되고는 모르겠고, 일단은 충을 때려야 되잖아요.
때리면 일단 예.
충 때리니까. 그죠? 원래 자, 화극금의 관계만 놓고 보면 어떻습니까?
금이
화극금의 관계만 놓고 본다면, 오행적으로만 놓고 본다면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잖아요.
아, 그러면
화극금에 의해서 뭔가 새로운 만들어내다라는 건 굉장히 좋은 긍정적으로 봐야 되잖아요.
만들어내서
그런 부분에서는 긍정으로 본단 말입니다. 근데 긍정으로 보는 건 그 다음의 것이에요. 뭔가를 뭉개놔야, 기존에 있던 것을 뭉개놔야 새로운 형태로 만들어내든지 할 거 아닙니까? 그게 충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충격받고 그 다음에 잘 되고 못 되고 모르겠고 제가 그걸 표현하는 거예요.
일단
그 육신적으로 봤을 때는 이미 힘들어지면 자명하죠. 기운이 지나치게 세잖아. 만약 여기서 그럼 좀 조절할 수 있는 에너지는 뭡니까? 수일 수 있어요. 수. 수 또는 토. 그죠? 예. 가 있을 때는 어떻습니까? 훨씬 나아지겠죠. 이제 그 기운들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힘들어진다는 거죠. 예, 그런 부분을 말합니다. 예. 그러게 되면 이제 뭐 그 육친에 해당되는 육친에 이제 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은 이분들한테 아버지한테도 내년에 좀 잘해야 돼. <laughs> 신경 쓰고.
그러니까 이제 불이 너무 세니까 토로 설기를 하든지 아니면은 수로 불을 끄든지 요렇게.
그렇죠? 예. 그러면 토로 설계한다는 건 뭡니까? 내가 표현을 잘 아버지한테 표현, 아버지 잘 계십니까? 전화도 안 하고 아픈 데는 없습니까? 전화도 안 하고 그러면 아버지는 이 자식 생이랑 가는 게 왜 안 되고 그죠? 그럴 수도 있고 그게 이제 소통하는 거예요. 소통하는 거. 그 소통하고 잘 표현하면 그렇고 또 남자한테는 여자잖아. 무뚝뚝하게 하지 말고 좀 잘해주고 표현이라도 말로라도 립 뭐라 하죠? <laughs> 잘하는 거잖아. 그런 식으로 그래 하면 이제 이런 서로의 관계가 좋아질 수도 있다 이런 거죠. 배우는 목적이 그거잖아요. 그럼 만약에 수를 쓴다면은 수는 뭡니까? 관이잖아, 관. 그죠? 그 관, 지나친 통제가 아니라 그 관을 활용을 했어. 내가 관을 활용해서 이 관계를 잘 소통시켜야 된다라는 거죠. 완화시켜야 된다. 내 스스로 내가 에너지 지나치게 강함이잖아요. 그럼 관은 뭡니까? 내 스스로 나를 다스려야 되는 거죠. 내 스스로 나를 많이 자제시키고 정도를 벗어나지 않게끔 잘 다스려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 하면 이 관계가 잘 유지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풀어나갑니다. 예. 자, 십성의 특성 조금 하고 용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 있어요. 병 있어요.
자, 십성의 특성 74쪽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프린트물 요거 확인하시면은 요게 거의 내용이 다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요거. 자, 그 74쪽에 십성의 특성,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 십성으로 우리가 지금 아까 오행의 거는 오행의 것이고 오행적으로 표현한 것도 있습니다만, 그 다음 중급에서는 십성입니다. 전부 십성의 특성, 특진, 뭐 사회적으로 모든 것들을 이것으로 다 통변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것으로 통변하게 된다. 그래서 몇 가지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4쪽에 자, 비견겁재의 십성이죠. 비견겁재, 식신, 상관 차례대로 쭉 나열해놨는데, 비견겁재는 좌측편을 보면 주체성이라고 해놨습니다. 네모 안에. 그래, 비견겁재는 그 일간이, 비견겁재의 일간이거나 그렇지, 뭐 비견인과 겁재라 하면 바로 일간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일간의 주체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주체성을 높여준다는 건 그 사람의 자존감을 높여주기도 하고 이런 거죠. 그 비견이면은 뚝심이 강하고 자존심도 강하고 이게 주체성을 높여주면서 주니까 뚝심이 강해지고 자존심도 강해지고 고집도 세지고 독립적이다라는 거죠. 겁재란 비견의 특징을 다 갖고 있으면서 경쟁심이 더 비견보다 강하다라는 거고, 그다음 우월감도 남한테 지기 싫어하고 이러한 것들은 비견이 여러 개 있는 것보다도 겁재가 하나만 있으면 그 사람한테 성격적으로 굉장히 강하게 작용이 된다 이거예요. 그죠? 비견만 여러 개 있어도 겁재 값을 합니다. 왜? 경쟁자가 되거든요. 경쟁자가. 그래서 그런데 비견만 있는 그 경쟁의식보다는 겁재가 하나 있는 경쟁의식은 훨씬 더 경쟁심이 강해집니다. 독립심도 강해지고 남한테 지기 싫어하고. 그래서 그게 가장 유리하게 작용되는 어떤 사회적 직업군은 어딜까요? 운동선수. 운동선수들한테 이게 있어야지 그 사람이 경쟁심을 유발시켜서 굉장히 잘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일반적으로는 겁재라는 그런 우리가 십신적으로 쓰여지는 겁재 성격적으로는 이렇게 작용이 되지만은 사회적으로 쓸 때는 어떻습니까? 겁재의 환경이 오면은 어떻다? 내 재물을 누군가가 겁탈하려고 하는구나, 그런 환경에 놓여지게 되네라는 것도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복합적으로. 겁재나 뭐 한 가지를 말하는 게 아니고, 예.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 그죠? 주체성을 높여주면서 이러한 환경들이 만들어지더라라는 거죠. 예.
그런 것을 말하고, 그 다음에 식신과 상관은, 그죠? 식신은 그 옆에 네모 안에는 삶의 수단을 말하고 일의 수단을 말하고, 그죠? 그 다음에 재물을 취득하는 과정을 식신과 상관이라 한다. 근데 식신은 연구하고 궁리하고 식도락가가 많고, 식신은 손재주가 많고 머리 재주가 많다. 식신이라면 특히 내가 직접적으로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식신과 상관은 표현하는 수단도 되기도 하지만은 식신은 내가 계획하고 내가 추진해오고 또는 내가 잘할 수 있는 잠재 능력을 갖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깊이 있게 파고 들어가는 그런 습성을 갖고 있다. 대신에 상관은 여기 해놨습니다. 삶의 수단으로 쓰여지고 일의 수단, 돈벌이 수단으로 쓰여지게 하지만 거기서 상관은 즉흥적으로, 그죠? 즉흥적이다 하면 어떻습니까? 이제 사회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장사를 한다 하면 원래 유행하는 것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제 그런 걸 말하고, 그죠? 즉흥적으로. 그 다음에 상관의 가장 장점은 따지고 논리적이다. 말하는 솜씨가 아주 대단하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상관의 성격은 개혁적이다. 이런 거죠. 굉장히 똑똑하고 말재주도 좋지만은 상관이란 관을 상하게 한다. 이게 뭡니까? 바로 하극상을 이야기하는 거죠. 또 다시 다른 각도에서 말하면 제도에 묶여 있지 않고 제도에 얽히지 않고 프리하게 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 그죠? 자유로운 영혼. 이렇게 표현해도 좋습니다. 그 직업적으로 쓰여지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말하는 재주가 좋고 사람이 굉장히 똑똑합니다. 굉장히 적극적이라는 거는 임시방편에 대한 머리가 좋기 때문에 굉장히 대응력이 대단합니다. 그 비즈니스 잘하겠죠. 어떤 그런 걸 말하고, 그 식신 같은 경우는 진짜 뭐 석박사까지 계속 이제 공부하게 하는 그런 환경들을 이제 식신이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 편재정재는 식신상관은 돈벌이 하는 수단이죠. 그 다음 환경 뭐 그런 걸 말했고, 그 다음 편재는 결과입니다. 결과를 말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재물을 말하기도 하고, 그죠? 성격적으로는 편재는 굉장히 급한 성격을 말하고, 정재는 성격이 굉장히 정확함을 말하고, 그죠? 자, 그래서 옆에서 네모 안에는 보면 재물을 활용하려는 마음, 재물을 뜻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재물을 활용하려는 마음도 있다. 그 다음에 내가 뭐 식신상관에 했던 것의 결과물을 말하기도 하고, 그죠? 그 밑에 무재사주는 돈 쓸 줄 모른다, 알부자, 저축만 한다 이러는데, 제일 위에 재물을 활용하려는 마음, 재성은 재물을 활용하려는 마음이기 때문에 재성이 무재, 없다면 명예 없는 사람은 이걸 활용할 어떤 재테크를 할 그걸 생각이 없는 거죠. 에너지가 없으니까. 그래서 돈이 생기면 바로 다른 데 투자 안 하고 은행에 집어넣어 놓는다는 거죠. 그래서 알부자가 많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편재는 성격이 이 10개의 십성들 중에 성격이 가장 급한 게 편재입니다. 그래서 성격으로 보면은 편재가 상당히 급하고, 그죠? 또는 이 유흥, 이제 이 재미 뭐 이런 곳에 이제 상당히 탁월합니다. 편재가 있는 사람들은. 그다음에 편재는 큰 돈에 대한 관심 이런 걸 말하기도 하고 부동산적 재물 이런 걸 말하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다음에 이 편재 정재는 아까 재물을 뭐 이야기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편재가 이야기하는 재물과 정재가 이야기하는 재물은 상당히 다릅니다. 편재적 재물은 우선 정재적 재물에 비해서는 상당히 큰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정재적 재물은 정확한 재물, 내가 노력한 대가만큼 얻어온 것, 또 현금적인 것, 이미 내 것으로 확보된 것, 이걸 이제 이 정재적 재물이라면 편재적 재물은 공공의 것입니다. 아직 내 것화 되지 않은 것들을 말하거든요. 굉장히. 그리고 이제 이 뭐 아직 뭐 남의 것이 될지 내 것이 될 것인지 모르지만은 이제 굉장히 그 공공의 것을 말하다. 그 성격적으로는 유흥적이고 재미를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성격이 있고, 정재는 알뜰살뜰 꼼꼼하고 저축, 월급성, 현금성 재물, 완벽주의 성격으로는 경제관념이 탁월하고 아기가 딱딱 맞아야 실행하고, 이 사람들 성격이 정재적 성격이에요. 편재는 얼렁뚱땅 이래 들어갑니다. 그 사업성이기 때문에 편재를 가진 사람들 사업을 이제 하려고 하는 거죠, 마인드가. 그래서 편재적 사업성 성적이 상당히 짙다. 그래 재물을 활용하거나 재테크하거나 재물을 벌려고 하는 마음들이 이제 이것인데, 사업을 하려고 하면 정재적 마인드로는 사업을 못 합니다. 정재적 마인드만 갖고 있다면. 정편재를 갖고 있다면 모르지만은 정재적 마인드만 갖고 있으면 지나치게 정확한 자로 재듯이 해야 되니까. 그죠? 사업적인 마인드는 그렇지 않잖아요. 뭐 보리밥 떼 갖고 잉어 낚을 수도 있고 어디 대로 뭐 물고기한테 다 뺏길 수도 있고 이런데, 그런데 그런 한 성정적으로 봤을 때는 다르다. 그 다음에 사업적 성정은 편재가 훨씬 탁월하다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관으로 넘어간다. 정편관. 정편관은 뭡니까? 직장을 말하고, 사회적으로 직장을 말하기도 하고 또 명예를 말하기도 합니다. 자기 명예 이런 걸 말하기도 한데, 편관적, 그 다음에 정관적은, 편관은 성격적으로는 인내심이 상당히 강하고, 편관은, 그 다음에 편관적 직장인은, 직장은 봉사직, 그 다음에 이 편관의 성정은 술수가 많다. 이런 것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편관의 직장으로서는 변권 관련된 그러한 공직, 이런 걸 말하기도 하다. 그 편관이 보면 상당히 좋지 않으면 폭력적일 수도 있는데, 편관의 성정이 성격적으로나 그런 것도 되고, 그 다음에 상당히 법을 조금 초월하는, 그죠? 이제 그런 그냥 좋게 보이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편관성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뭐 남자든 여자든 간에 굉장히 카리스마가 좀 있어 보인다, 이런 사람들이 이제 편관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정관은 행정공직, 합리적이고, 정관은 굉장히 반듯합니다. 합리적이고, 그 다음에 이제 바른 생활을 하고, 그 다음에 확실한 사람, 그죠? 정복 딱 입고 있는데 그런 사람을 이제 정관이다 말한다. 그래서 그러한 반면에 융통성이 조금 떨어진다. 그죠? 그래서 이 공무원들과 우리 이야기하잖아요. 뭐 복지부동 뭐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그러면서 융통성이 좀 떨어진다 이러잖아요. 시키는 일만 딱 하고. 그죠? 이런 정관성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굉장히 정직하다. 합법적인 것만 하다. 그 다음에 인성은 편인과 정인, 편인과 정인은 글과 학문을 말하고 공부 관련된 것들 전부 인성. 그 다음에 문서, 그죠? 자격, 뭐 이런 걸 이야기하는데, 정인은 성격적으로는 굉장히 정이 많다. 정인은 정이 많다. 그죠? 그 다음에 정인은 엄마와 육신적으로 어머니잖아요. 엄마와 같으니까. 그래서 굉장히 무조건적으로 수용하다라는 거고. 그러면 통해서 굉장히 그 게으르기도 하고 보수적이다, 상당히. 그 다음에 편인으로 볼 때는 눈치가 빠르고 요령을 많이 피우고 조금 게으른 거는 정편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조금 부정적, 눈치가 빠르고 요령 피우고 게으르고 부정적이다 하는 것은 확인을 합니다. 확인. 편인사는 부정적으로, 그래서 부정적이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정인은 무조건적 수용하다라고 안 했습니까? 그런데 편인은 무조건적 수용이 아니다. 확인 후 수용하다. 이거거든. 그래서 부정적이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잔소리가 많다. 그렇죠? 의심이 많고 생각이 많아, 망상, 올바른 것만 수용한다. 올바른 것만 수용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의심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편인이 만약에 요 잔소리가 많고라고 했는데 편인이 조건이 많습니다. 편인은. 그 편인이 일지 편인인 사람들은 잔소리 듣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얘기 표현이 됩니다. 자, 그 밑에 잠깐 보겠습니다. 식상생재성 해놨죠. 식상생재성은 사업가, 장사해서 재물을 모으다. 재성이라고 했는데 사업을 하려고 하면 정재가 아니고 편재입니다. 재성이라고 했지만 정재가 들어가면 요러한 집에 들어가서 관리해 줘야 돼. 그러한 게 맞고, 그러한 직업이 내가 직접 사업하는 게 식상생 편재는 식상으로 사업을 해서 재물을 만드는 것이고, 그죠? 식상 또는 그 정재는 사업성이 아니기 때문에 월급성이거든요. 이제 그러한 환경에서 누가 오너를 세워놓고 내가 그것을 이제 일을 보는 유형이 맞다. 이제 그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상관생재격은, 상관은 비즈니스잖아요. 그 장사라고 표현했습니다. 사업이 아니고. 그다음에 식신생재격은 제조업. 식신은 전문가, 어떤 전문적인 거거든요. 그 전문 기술적인 거, 이제 이런 걸 표현해놨고, 그다음에 재생관은 투자의 귀재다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재생관, 귀재. 그다음 관을 상대하는 사람, 그죠? 관을 상대하는 사람. 직장에서 재물을 모은다. 관, 직장에서 재물을 모은다. 만약에 관이 재라도 편과 정이 있는데, 그죠? 제가 재생관하면, 그죠? 재생관은 편관인 사람은 어떻습니까? 아, 편재적인 사람은, 편재는 사업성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리고 사업성을 이야기하니까 어떤가, 예를 들어서 이 앞에 또 뭐 상관이 있었다라든지 또 식신이 있다라든지, 그러면 재를 만들면 이 재는 어디와 연결되고, 관과 연결되어 있는 곳, 관과 연결되어 있는 곳에서 재물을 만들다라는 거거든요. 관. 그 다음에 정은 반듯한 걸 말하잖아요. 정은 반듯한 걸 말하니까 관에 연결된 어떤 직장을 말하는 거죠. 직장을 말하다라는 거고. 그럼 만약에 관과 연결해서 사업을 한다 하면 관에서 어떤 사업을 따내든지, 그리고 관에 뭐 또 납품을 한다라든지 어떤 관과 연결해서 그러함이 바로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관생인은 인덕이 많다라고 했는데 직장 생활에 좋다. 그다음 공무원 인이니까 글과 학문을 말하잖아요. 그리고 글과 학문을 통해서 관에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죠. 공부해서 재물을 벌어라 이런 얘기고, 이건 이제 요래 이제 보시면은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럼 식재관이 있다라면은 식상과 생재관이 다 있는 거죠. 아까 이야기했듯이 식상이 있고 재가 있고 관이 다 연결돼 있다. 그럼 거기서 이제 그와 관련된 사업을 하면 좋다. 그다음에 재관인은 공부 관련 명예직을 통해서 재물을 얻으라. 재는 재물을 말했고 관은 명예나 공직을 이야기했고, 그죠? 그래 표현 인은 뭡니까? 인은 문서, 글과 학문을 통해서 그렇게 연결된 것으로 직업을 찾으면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중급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질문 좀 받고 중급 마무리하고 이제 예.